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6월 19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09.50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0.62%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긴축 경계심에 외국인 3,563억 순매도, 기관은 784억 순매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884.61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0.07% 상승 마감했는데요. 개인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2016억 순매도, 기관은 118억 순매도하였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가 모두 하락 마감했었죠. 지난 주말에 마감한 뉴욕 증시가 하락 마감했는데, 실제 또 미국의 긴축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이날 또 환율도 달러 강세 흐름에 전거래일보다 10원 넘게 좀 뛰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제 미국 뉴욕 증시도 미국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 그리고 행보가 전망된다는 거와 또 이제 미국도 이제 최근에 많이 올라와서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인해서 하락 마감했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우리도 이제 코스피는 이제 외국인 중심으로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 중심으로 반도체 2차전지 쪽에 매물 출회가 나왔고요. 또 이제 그간 주요 거시 경제 이벤트 FOMC 회의를 얘기하는 거죠. FOMC 회의에서도 증시가 또 최근에 큰 하락 없이 순항한 탓에 또 단기 과열 부담도 커진 영향으로 보이면서 이제 코스피는 하락 마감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2차전지가 상승하면서 지수 하락을 또 방어를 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1, 2자리에 있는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가 0.38%, 4.32% 상승하면서 코스닥은 방어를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282.0으로 마감했습니다. 0.79% 상승 마감했는데, 미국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즉 긴축 선호 발언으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테마 시장을 살펴보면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의 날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이 재건 날이었는데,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회의를 앞두고 국내 기업 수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건설 기계 쪽에 이제 RB케어그룹, 삼부토건, 국보, DYD, 다스코, 테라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RBK그룹과 삼부토건은 이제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계룡건설, 난강토건, 화성산업, 대우건설, 금강공업, SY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 중소형 그리고 모듈러 주택 종목으로서 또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 관련해서도 오늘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현대로템, 비츠로시스, 대아티아이, 오로비텍, 대창솔루션, BHI 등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철도 그리고 원자력 발전 테마도 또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 관련주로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제2의 마셜 플랜으로 불리는 우크라이나 재건 산업이 이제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재건 산업이 한 9천억 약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1152조 정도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이 프로젝트가 진행될 예정인데 건설, 기계, 원전 뭐 이런 다수 업계 수혜가 또 예상되고 있고요. 이제 6월 21일부터 22일까지 이제 영국 런던에서 제2차 우크라이나 재건회의가 개최될 예정인데요. 우크라이나가 이제 5천여 개의 재건사업 프로젝트 정보다운 DB를 이제 재건회의에서 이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이제 10월 독일에서 1차 회의가 열린 이후 8개월 만인데요. 우크라이나가 이번 회의를 통해서 러시아로부터 파괴된 이 건물, 철도, 도로, 이 군사시설을 복구하는 재건 사업 정보를 공개한 뒤에 또 각국 기업들과 각국 국가 기업들과 사업 논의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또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우크라이나가 향후 추진할 재건 사업에 대해 폴란드, 독일, 일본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참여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또 공적개발 원조와 선투자를 통해서 우크라이나와의 신뢰관계를 구축하면서 한국의 지분을 쌓아나가겠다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또 우크라이나 관련 수혜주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또 방산 관련주, 전쟁, 테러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베트남 순방 예정인데요. 방산 수출 가능성에 부각이 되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스페코, 현대로템, 하나 그리고 한국 오타났네요. 한국 항공우주, 이런 또 방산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 윤 대통령이 이제 22일 날 베트남을 간다고 합니다. 거기에 경제사절단의 이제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그리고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사장, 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KAI의 사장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공우주 포함됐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포함됐죠. 한화 포함됐죠. 그러면서 수혜 기대감이 일어난 거, 전해지고 있고요.
이 베트남이 이제 향후 5년에서 7년 동안에 3조 정도 예산을 투입을 해서 이제 군 현대화 작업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 작년 3월 달에 베트남 국방부 장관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효자 종목이죠. K9 자주포를 둘러보면서 또 무기에 대해서 관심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베트남을 계기로 순방을 계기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 수출 계약도 논의될 전망이고, 또 베트남 노후화된 군용 헬기 교체 작업도 진행 중인 만큼 또 이제 헬기는 또 KIA 항공우주 쪽 또 군용 헬기 또 수리온 수출을 성사하겠다는 또 계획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방산업체들의 또 견조한 해외 수주 실적을 바탕으로 또 올해 2분기에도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또 한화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 컨센서스 부합 전망에 주가도 역사상 신고가로 좀 달리고 있습니다. 풍력, 조선 기자재 종목들이 또 좋은 흐름이 있었는데, 올해 약 10조 규모의 해상풍력선 수주 전망 소식에 의해서 CS윈드, 풍력, LS, 대창솔루션, HJ중공업, 한화오션, 여긴 조선이고요. 여기는 LS, 풍력, 대창솔루션, 풍력, 조선기자재, 이렇게 이제 이런 종목들이 양매수 종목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클락슨 이제 올해 해상풍력 성장을 토대로 해운 투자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 작년에 28척 풍력 터빈 설치선과 그리고 24척의 commissioning 서비스 운영 선박이 지금 계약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한 해상 풍력 관련 주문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 총 계약 금액이 66억 달러, 약 8조 정도의 약 8조 원으로 이 전체 해양 신조 투자의 한 59%를 지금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도 한 이미 이제 5대 WTI 풍력 터빈 설치선요. 그러니까 풍력 관련주 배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10대 C/SOV, 그리고 23대 CTV, 승무원 이상 선박 이런 것도 주문이 됐다고 합니다. 올해 또 일부 기업에서도 최대 연간 78억 달러, 약 한 9조 9,600억 정도의 신규 투자도 관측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철강도 비철금속이 중국 경기 부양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모멘텀 지속되면서 철강, 비철금속 압력 종목도 움직였습니다. 동국제강, 대한제강, 금강공업, PJ메탈, 남선알미늄 이런 이제 종목들이 있었는데, 중국이 철강 시장이 이제 10개월 만에 중국 인민은행에서 단기금리를 인하했죠. 그리고 또 부동산 규제 완화도 완화시킨다는 이제 대규모 경기 부양책 발표가 현재 임박했다는 기대감에 선물 시장을 지지하고 또 3주째 지금 현재 시장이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 주간 비철 같은 경우는 중국 부양 기대감과 달러 약세 2주 연속 상승을 했고요. 구리는 8,500달러에 회복하면서 최근 5주에 이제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니켈도 주간이 90% 급증하면서 5주 만에 이제 2.3만 불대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경기 부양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동국제강, 그 다음에 대한제강, 금강공업, PJ메탈, 난성알루미늄 이런 이제 철강 그리고 비철금속 종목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또 PJ메탈 같은 경우도 2차전지로도 엮여 있죠. PJ메탈 같은 경우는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을 신사업 목적으로 하면서 PJ ENS의 주식을 신규 취득 결정한 것도 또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지능형 로봇과 인공지능 관련 종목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영국의 경쟁시장청이 미국의 아마존의 아이로봇 인수를 승인했다는 소식에 의해서 이렌시스, 퍼스텍, 디로보티스, 오브젠, 큐렉소, SPG 일부 로봇과 AI 관련 종목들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영국 경쟁시장청이 지난 16일 날 아마존의 이제 아이로봇이, 아마존이 이제 아이로봇을 인수를 하려고 하는데 이걸 승인했다고 합니다. 이 아이로봇은 이제 로봇 청소기 룸바로 잘 알려진 업체로, CMA는 이제 아마존의 아이로봇 인수가 영국 시장에서 경쟁을 약할지 관해 조사하는 결과 실질적인 경쟁 감소를 초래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영국에서는 아이로봇 시장 지지가 높지도 않고 또 여러 경쟁자로부터 상당한 경쟁에 직면해 있다면서 아마존의 인수가 경쟁사 스마트홈 플랫폼의 경쟁력을 제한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일부 로봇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아래 보면 공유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